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개인회생 개시결정이 얼마 신청하고 얼마나 만에 나오는지 많이 궁금하시죠? 뭐 개인회생 개시결정이 나왔다는 소리는 법원에서 이제 심사를 해서 개인회생 자격이 있다고, 그리고 법 변제금은 얼마로, 변제금은 얼마로 하겠다고 일단 잠정적으로 합격이 된 거죠. 뭐 그 다음에 채권자가 이의신청해서 틀려질 수도 있는 거죠. 뭐 뭘 뭐 채무자가 속인 걸 이의신청으로 꼬발린다든지 채무 액수가 틀려진다든지 증가하다든지 변제금도 좀 틀려질 수 있는 거죠. 일단 그래서 개인회생 개시결정이 나오면 합격했다고 보는 건데, 어, 보통 한 접수하고 보통 사건이 삼, 사 개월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죠. 뭐 완벽해가지고 뭐 더 이상 하나 조사할 거 없는 경우에는 뭐 신청하고 일, 이 개월 안에도 뭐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, 그건 뭐 자랑이 아닌 겁니다. 그건 뭐 여건이 그 사람이 투명하고 뭐 변제율도 완전 백 퍼센트 뭐 높고 그러니까 잘 일, 이 개월 만에 나온 거지. 그런 게 됐다고 자기가 실력 있다고 자랑할 건 아닌 거예요. 변호사, 법무사가. 자, 그래서 이제 복잡한 사건은 사실 뭐, 예? 오래 끄는 사건은 개시결정 나오는데도 일, 일 개월 이상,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. 그 여러분들 개시결정이 늦게 나오면 어떤 문제가 있어요? 여러분들이 개시결정이나 울산 법원 빼고는 나머지 법원들은 개시결정 나올 때 변제금을 납부할 회생위원 계좌번호가 통보되어 오잖아요. 근데 뭐 원래 신청할 때 구십 일 뒤로 변제금을 내라고 써 있는데 변제기간에 개시결정이 그렇게 늦게 나오니까 계, 계좌번호를 몰라서 못 내잖아요. 그래서 잠재적으로 그걸 마놓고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하고 구십 일 뒤부터는 예상 변제금을 모아놓고 있어야 됩니다. 모아놓고 있다가 뒤늦게 개시결정 나오면 그때 만원 변제금 한꺼번에 납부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요즘 근데 요즘은 또 살살 연기도 해주는 것 같아요. 일회 변제기일 연기. 예전에는 일회 변제기일 대부분 다 늦게 연기해줬어요. 이렇게 신청하면 뭐 개시결정도 늦게 나왔는데 뭐 일회 변제기를 개시결정 나오기 한 달 전부터인 거로 이제 변, 변제기간을 수정해내라. 옛날에 다 그랬었는데 갑자기 삼, 사 년 전에 하루아침에 싹 돌변한 거예요. 법원에서. 일체 안 돼. 그래서 그거 믿고 있다가 변제금 안 많았던 사람들 다 폐지되고 다시 처음부터 신청했다고. 변제금 안 오지, 뭐, 그거 내지 못한 사람들은. 그래서 여러분들도 변제기 개시결정 뭐 연장된다고 믿고 있지 말고, 그래서 안 해주고 한 푼도 안 많았는데 연기 안 해주면 개털 되는 거니까 꼭 만호하시기 바랍니다.